인도 정부에서 암릿가를 계속 주창을 하고 있고 전 세계 기업들이 인도 시장에 집중하고 있는 지금 이 시기에 저희 삼일PwC의 인도 전문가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여 오늘의 세미나를 준비했습니다.
또 본 세미나를 통해서 또 인도 시장에 대한 또 다양한 정보와 또 삼일PwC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달드리려고 하니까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또 많은 유용한 정보를 가지고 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Opportunities really, as I said at the beginning of the conversation, is threefold. One is infrastructure, second is digital, and associated to digital are all types of technologies, including consumer electronics. And third is consumer products, where because of the middle class and the upper middle class wanting to spend, they will spend on these particular. And India is going to be a consumption-led economy like China was 40 years ago.
그리고 제가 오늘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 결론은 인도 시장에 대해서는 개별 산업의 특수성과 기업의 어떤 이 전략과 목표를 이제 고려해서 어떤 전략을 촘촘히 세우셔야 한다는 이야기를 제가 결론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마지막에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도는 협상 문화나 M&A 관습이 좀 일반적으로 좀 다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인도의 어떤 M&A 특성을 좀 활용, 인지를 하고 deal을 진행해야지 조금 더 성공적인 deal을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인도 시가총액 상위 10개 기업입니다. 인도 시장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알 수 있는 장표이고요. 기본적으로 전통적인 산업인 에너지, 석유화학, 그리고 은행과 보험을 아우르는 금융, 그리고 소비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인도 투자를 할 때 앞서 커버했던 마켓이라든지 M&A 이런 부분도 있지만 저희가 직접 investment를 할 때 인센티브 무시할 수 없는 중요한 고려 사항이고요. 두 번째 부분은 operation 과정에서 tax leakage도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2014년도에 모디 정부가 그 Make in India 기조를 발표를 하면서 이러한 무역 불균형을 해소를 하고 내수를 진작시키기 위한 많은 정책들을 펴고 있는데요. 사실 이러한 내수 진작 정책이 내수를 위한 그 긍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은 관세적인 측면에서 보면 분명히 무역 허들로 작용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제 거대 소비 시장을 바라보고 들어가는 업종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이제 제조 수출 기지를 바라보고 들어가는 업종들, 또 에너지 전환 정책을 기회 삼아 들어가는 업종들이 유망한 분야로 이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대법원까지 확정이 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예를 들면 뭐 10년은 기본이고 20년이 걸립니다. 그러면 그 비슷한 transaction이 계속 일어난다고 했을 때 그 해결될까지 어떻겠습니까? 계속 누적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인도를 봤을 때 소송이 나무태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 인도 투자 진출 전략 세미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